예, 안녕하세요. 예, 재테크 닥터 주형남입니다. 어, 여러분, 관리는요, 이 관리 쪽에서 대략 한 개 정도가 나옵니다. 한 개. 예, 그럴 때 이제 예, 우리가 여기요. 예, 예, 소위 이 부동산 관리 방식, 관리, 다른 말로 광역 관리라 그러는데 여기서 한 개 정도 나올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예, 이 관리 방식에 따른 장단점이죠. 자가관리, 위탁관리, 혼합관리 이쪽에서 한 문제 정도 나올 수 있어요. 음, 말고 뭐 나중에 심화학습에서는 이제 한 개 더 이야기 드릴 텐데, 이와 같이 관리는 딱 세 군데만 정리하시면 음, 됩니다. 어, 여러분, 이 우리가 어, 부동산 관리는 기술적 관리를 우리가 흔히 좁은 의미 협의를 해요. 그럼 여기다가 경제나 법률을 더하면 뭐가 될까요? 당연히 광역관리죠. 그 다음에 자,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측면을 두루두루 싹 다 봤어요. 그래서 이런 걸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고요? 복합적이다. 그래서 이걸 광역관리다 또는 복합적 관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럴 때 자, 기술적 관리에서는요, 어, 여러분 특히 이제 건물의 관리가 중요한데, 어, 이렇게 좀 외울 필요가 있어요. 위생관리, 설비관리, 예, 보전관리, 예, 보안관리가 있다. 아, 그래서 아예 그냥 싹 다 기억해 버린다 그랬어요. 예, 몇 개 안 되니까. 자, 경제적 관리는 회계관리, 인력관리, 에, 뭐 수지관리, 손익분기점 관리 등등등을 말한다. 돈에 대한 거죠. 그 다음 법률적 관리는 에, 계약관리라든가 임대차 계약관리, 에, 또는 각종 인허가 신고와 관련되는 것들이다. 이렇게 에, 기억해 버리시면 된다. 왜냐? 문제를 다음 중 경제, 경제적 관리가 아닌 것 이렇게 내요. 에, 그러니까 아닌 것 그러면 아닌 걸 기억하고 있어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에, 단순 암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그, 이, 이 부동산 관리에서 관리 방식에서 이 자가 관리는 자기가 직접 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 관리이다. 또는 자영 관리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위탁 관리는 남에게 맡기는 거죠. 그래서 외주 관리다. 어, 다음에 이제 직접의 반대 간접 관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두 개가 섞여 있는 걸 우리는 뭐라 그러느냐? 그런 걸 혼합 관리라고 하죠. 그래서 이 관리 방식의 장단점도 어, 특히 이제 과거에 꽤 많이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데, 그래서 장단점을 나눠서 외우셔야 되는데, 아, 여러분 이거를 외우려고 그러면은 지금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것만 해도 한 열 개 되죠. 어, 기본서에 보시면은 뭐 열다섯 개, 이십 개 가까이 돼요. 어, 그걸 다 외우는 거는 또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려고 그러면 안 되고요. 아, 이렇게 논리적 흐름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해. 자, 자가관리는 왜 장점이 있을까요?
아, 자기가 직접 관리하니까 내 거 얼마나 아끼겠어요. 예. 그러면 위탁관리는 왜 장점이 있을까? 아, 이 사람은 전문가잖아요. 전문가. 아, 그러다 보니까 합리적이고 과학적 관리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아, 자가관리는 왜 단점이 있을까요? 아, 이 사람은 전문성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빌딩 갖고 있지만 주택관리사 공부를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전문적 관리죠. 요거랑 똑같은 이야기네. 그 다음에 위탁관리는 왜 단점이 있을까? 아, 내 것도 아닌데 뭘 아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랑 반대이네요. 그럴 수밖에요. 어, 자가관리는 주인이기 때문에 갖는 장점도 있지만 전문가가 아니어서 단점이 있죠. 반대로 위탁관리는 전문가에서 좋은 점도 있지만 어, 거꾸로 주인이 아니어서 단점이 생기겠죠. 예, 그러니까 싹 다 외울 필요는 절대로 없고 자가관리나 어, 여러분 위탁관리는 장점만 알면 단점은 서로 반대가 되겠죠. 장점의 반대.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혼합관리는 싹 다 기억해 버려야 돼요. 혼합관리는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어, 시험에서 이 부분이 나올 때는 혼합관리는 반드시 지문에 나와요. 예. 자, 그래서 자가관리 장점 보시면 일단 자, 부동산에 대한, 즉 설비에 대한 애호정신이 강하죠. 그 다음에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주인이 있으니까 직원들이 주인 눈치를 보겠죠. 그 다음에 소유자의 강한 통제력이 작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직접 관리하다 보니까 관리비가 굉장히 절약된다. 예. 자, 그런데 위탁관리 장점은 뭐냐? 소유자는 맡겨놓고 자기 일하면 된다. 예, 본업에. 그 다음에 업무의 타성화를 방지한다. 다시 말해서 어, 이 사람은 직업으로서의 관리사죠. 그러니까 형식적 관리를 하면 잘려요. 그러니까 당연히 열심히 하겠죠. 그 다음에 자사의 참모체계를 단순화할 수 있다. 이 관리 회사들은요, 소장 밑에 직원이 몇 명 안 돼요. 그러면서도 아파트 단지 뭐 한 이십 개 동, 삼십 개 동을 다 관리하는 거예요. 에, 그런데 자가관리는 꼴랑 한 동도 안 돼. 건물 조그만한 거 한 개인데 뭐 직원들이 많아요. 뭐 경리 직원부터 관리소장 따로 있고, 뭐 전기기사 따로 있고, 청소하는 아줌마 따로 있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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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복잡해요. 그래서 합리적 관리, 즉 과학적 관리를 한다. 그래서 관리비가 안정화되어 있다. 이거 구별 좀 해야 돼요. 여기는, 여기는 관리비가 절약된다는 거는 아껴서 안 쓴다는 이야기예요. 쉽게 말해서 필요한 것도 안 갖다 놔, 화장실에. 그런데 이거 관리비가 안정된다는 이야기는 쓸 건 다 써요. 화장실에 화장지도 있고. 그런데 워낙 대량 구매를 하다 보니까 비교적 싸게 구매해.
예, 예, 뭐 수천 개의 빌딩을 관리하니까 관리회사는요. 예, 그래서 안정화된다는 표현은 전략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이다. 그럼 자가관리 단점은 뭐냐? 이거 다 거꾸로 뒤집으면 돼. 예, 관리 업무가 타성에 빠질 수 있겠죠? 얼마나 지겹겠어요? 자기가 자기 건물을 평생 관리한다면. 그 다음에 여기는 참모체계가 단순하지만 여기는 복잡하겠죠? 그래서 인사정체가 있고, 과학적 관리지만 이건 비과학적 관리죠? 이렇게. 그 다음에 위탁관리의 단점? 어, 여기는 애호정신이 강하고 기밀유지가 잘 돼, 내 거니까. 기밀유지 안 되고 애호정신이 낮겠죠. 그 다음에 신뢰할 수 있는 업자가 부족하다고 당연한 이야기고, 이런 건. 예, 종합적 관리가 용이치 않다. 아, 이거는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예, 그래서 아, 다시, 다시. 예, 이 외주관리 같은 경우는 종합적 관리가 용이치 않다라는 이야기는 뭐냐? 어차피 주로 설비관리 중심으로 많이 관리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한계가 있다. 예, 혼합관리는 예, 자가관리하고 위탁관리가 섞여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과도기적 관리라고도 보통 하는데, 예, 이 소유자는 예, 관리 통제권을 가지면서 전문가에게 일부를 맡기는 거예요. 예, 근데 아까 우리가 부동산 관리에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기술적 관리, 경제적, 법률적 관리가 있는데, 예, 그러면 전문가에게는 뭘 맡기겠냐? 당연히 기술적 관리죠. 어, 아니 주인이 어떻게 설비를 뜯어 고칠 수 있겠어요? 예, 그러니까 설비 관리 같은 기술적 관리는 전문가에게 맡기고, 돈 받는 거, 경제적 관리나 어, 법률적 관리, 집문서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거는 아, 집주인이 그걸 누구 주겠어요? 그래서 이런 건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걸 이야기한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일을 이렇게 나눠서 하잖아요. 나눠서. 나눠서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책임 소재가 불명확하다. 당연히 시험에 나왔고요. 아, 또 전문가를 기술적 측면만 이용한다 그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활용할 수 없다라는 비판도 어, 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음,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관리를 마쳤어요. 아, 또 이제 우리가 한 문제를 확보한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용활동에서 한 문제, 개발에서 일단 한 문제 범위까지는 설명을 했어요, 오늘. 그 다음에 이제 관리에서 한 문제, 그 다음에 좀 이따 마케팅에서 한 문제, 그러면 네 개를 또 끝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육십은 뭐 누구나 맞도록 해야죠. 예, 수고하셨습니다.